여보, 아버님 언제까지 우리 집에 계시게 할 거야?
한 달 전 함께 살던 큰 며느리가 아들에게 화를 내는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아들과 함께 살 수 없다니. 제 마음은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뒤
아버지, 저희가 너무 힘들어요. 이제 저희 집에서 함께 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요양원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힘없이 꺼낸 아들의 말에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하늘은 맑고 바깥 세상은 참으로 평화로운데 아들의 말 한마디에 내 인생은 끝이 나는 듯 캄캄하기만 합니다. 평생 자식을 위해 살았던 그 긴 시간은 다 없어지고 이제 자식에게 의지해야 할 처지가 되었다는 것이 가슴이 아팠습니다. 아들의 말이 틀린 것은 아니지요. 며느리는 저와 함께 하면서 불편한 생활을 참아야 했고 화장실에서 세수를 하다 미끄러져 병원 신세를 지기도 했지요. 이제는 약 없이는 못 사는 나이인데 약 먹는 시간을 자주 잊어버리니 누군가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 살기가 힘들다는 건 저도 알지요. 아무리 그렇다 해도 요양원이라니 죽을 준비를 하기 위해 가야 하는 곳처럼 느껴졌습니다. 내 생각이나 의지와 상관없이 정해진 시간에 먹고 정해진 시간에 자야 하는 곳. 그날 이후 잠을 편하게 이루지 못했답니다. 제 생각과 마음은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아들, 며느리는 내가 마음에 드는 곳을 꼭 찾겠다는 생각으로 매일 요양원 안내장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버님, 정말 시설이 깨끗하고 좋은 곳이에요? 저희 집과 멀지 않으니 자주 찾아뵐 수도 있어요?
아버지, 여기는 간호사가 참 친절하다고 소문난 곳이에요. 재미있는 프로그램들도 많아서 어르신들이 다 만족하신대요.
아들, 며느리의 말은 제 귀에 들어오지 않고 그냥 빠져나가 버립니다. 내 머릿속엔 온통 다른 생각뿐이지요. 내 인생이 이대로 끝나는구나. 이제 정말 내가 버려지는구나. 매일 같은 생각은 끝도 없이 반복되었습니다. 아범아, 정말 다른 방법은 없는 게야? 너희가 불편하다면 내가 혼자 나가서 살아도 되잖아. 하지만 아들은 위험해서 혼자 사는 건 절대 안 된다고 반대하기만 합니다. 며느리가 마음에 든다는 요양병원은 한 달에 400만 원이라네요. 지금 받고 있는 연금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금액이지요. 아들이 도와주겠다고 하지만 그마저도 편하지 않습니다.
아휴, 이제는 내가 자식한테 손을 벌리지 않으면 살 수 없는 날이 와버렸네요. 평생 자식 뒷바라지하며 살았는데 내 처지가 서글퍼지기까지 하네요. 마음이 불편했던 어느 날, 베란다에서 바깥 풍경을 보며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아파트 경로당에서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열려있는 경로당 창문 사이로 요가 수업을 하며 즐거워하시는 어르신들의 모습을 멍하니 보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깨달았습니다. 왜 나는 다른 선택을 생각하고 있지 않았지? 요양원이 아닌 나만의 새로운 방법도 있지 않을까? 그 시간부터 저는 새로운 희망을 품어보았습니다. 지금은 매달 75만 원으로 편안하고 안전한 노후를 보내고 있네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사연을 먼저 확인할 수 있답니다. 올해로 저는 75이 되었습니다. 8년 전 43년을 함께한 아내가 갑자기 세상을 떠나버렸지요. 아무것도 특별할 것 없는 그냥 평범한 아침이었어요. 아내는 늘 하던 대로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김치찌개 냄새를 맡으며 기대하는 마음으로 아침 식탁을 기대하고 있었지요. 그런데 갑자기 도마가 떨어져 큰 소리가 났습니다. 깜짝 놀라 부엌으로 달려갔을 때 아내는 쓰러져 있었고 숨을 헐떡이고 있었습니다. 119 신고를 하고 구급차도 빠른 시간에 도착한 것 같은데 결국 의식을 찾지 못했습니다. 뇌출혈이었어요. 단 하루 만에 모든 것이 바뀌어 버렸습니다. 40여 년간 당연하게 여겼던 생활이 모두 사라져 버렸지요. 아내를 보내고 처음에는 정신이 없어 아내의 빈자리조차 느끼지 못했답니다. 아니, 아내가 없는 것을 인정하지 못한 게 맞는 말이겠네요. 식사 준비를 하면서도 혼자 중얼거리고 TV를 보면서도 혼자 중얼거리고 있었다는 걸 몇 달이 지나고야 느꼈습니다. 아내가 늘 내 옆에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현실은 참으로 냉정했지요. 아내가 없는 집은 아무것도 없는 집 같았고 아내의 소리가 없는 집은 그 어떤 소리도 용납하지 않는 공간이 되어버렸지요. 가끔은 듣기 싫어 짜증을 냈던 아내의 잔소리조차 지금은 그립기만 합니다. 그래서 저 혼자 말합니다. 여보, 나 이제 술 안 마신다. 나 잘하고 있지? 여보, 나 오늘 양말 잘 벗어놨어 봤지? 식사 준비를 제대로 해본 적 없던 나는 라면 하나 끓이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아내가 있을 때는 아내를 따라가기만 하면 되었던 병원에 혼자 가는 것은 저에게 가장 큰 어려움으로 남아버렸습니다. 병원 복도를 혼자 걷고 처방전을 받아 약을 타고 다시 집으로 오는 일. 저에게는 큰 산처럼 버거운 느낌이었어요. 두 자녀가 있긴 하지만 아직은 아이들에게 짐이 되고 싶진 않아 혼자 힘껏 버티고 있습니다. 벌써 아내가 떠난 지 8년이 흘렀어요. 그동안 저는 많은 실수와 실패를 뼈저리게 경험했지요. 약 먹을 시간을 잊기도 하고 가스불을 끄지 않고 외출해 냄비를 태우기도 했고요. 가볍게 삐끗한 발목은 한 달을 넘게 고생한 적도 있었습니다. 제 스스로 일상생활을 살아가는 게 점점 힘겨워지고 무서워졌어요. 혼자 있는 제가 불안했는지 큰 아들이 함께 살자고 했고, 저는 고마운 마음으로 아들과 함께 살기로 했지요. 아들이 살던 아파트는 좁아 제가 쓸 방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살던 집과 아들의 아파트를 팔아 40평대 아파트를 구입해 함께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좋았습니다. 넓은 집에 제 방도 있었고 아들, 손녀와 함께 식사를 하는 것도 너무 행복했습니다. 처음에는 며느리도 넓은 집에 이사 온 것이 좋아 보였지요. 저에게 새로운 희망이 생기고 인생 이막을 살 수 있겠다는 기대를 품어보았습니다. 하지만 꿈 같은 일상은 금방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함께 살기 시작하고 한 달쯤 되었을 무렵,
아버님, 식사는 방에서 따로 하시는 게 어떨까요?
저는 무슨 말인가 싶어 당황해 하고 있을 때,
아버지, 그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버지가 식사하실 때 너무 소리가 많이 나서 아이들이 식사 시간을 불편해하고 있어요.
나 때문에 손녀들이 식사에 집중을 못한다고. 그게 이유가 되는 말이냐? 라고 소리치고 싶었지만 아들의 말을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방에서 혼자 밥을 먹으니 마치 감옥살이 하는 느낌이 들어 서글퍼지기 시작했어요. TV를 보기라도 하면 아이들 공부한다고 소리를 줄여달라고 했고, 발자국 소리도 시끄럽다고 눈치를 주기도 했습니다. 저는 간단한 일상생활도 조심스러워졌고, 방 안에서만 지내는 시간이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나를 위해 아이들이 배려해 주어 함께 살게 된 것이라 생각했는데, 오히려 서로에게 불편한 존재로 변해버린 건 나만의 생각이었을까요?
부모의 집은 언제나 아이들 집이 될 수 있지만 아이들 집은 절대 부모의 집이 될 수 없다는 말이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것조차 불편해졌고 내 집이 아닌 곳에서의 생활에 지쳐버렸지만 돌아갈 집이 없으니 그 어떤 것도 선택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불편한 동거를 이어가고 있을 때 저에게 큰 시련이 다가왔습니다. 화장실에서 미끄러지는 사고로 몇 달을 걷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받을 때는 차라리 마음이 편하다 싶었지요. 몸은 아프지만 마음이 편하니 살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퇴원 후 더 큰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아들, 며느리는 저에게 간병인을 붙여주었습니다. 모르는 사람과 하루 대부분을 한 방에서 지내는 것도 편하지 않았지만 첫 번째 간병인은 10일 만에 그만두었고 두 번째 간병인은 한 달 만에 그만두었습니다. 식사를 제대로 챙겨주지 않는다고 불평하고 제가 너무 까다롭다고 그만두었다고 하네요. 아들이 세 번째 간병인을 구하러 갔을 때 이미 우리 집 조건은 열악해 간병인들끼리도 꺼리는 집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간병인이 자주 바뀌긴 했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니 몸도 회복되고 걸으며 일상생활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 해도 혼자 생활을 하기에는 무리가 있긴 했답니다. 네 번째 간병인이 일을 그만두겠다고 하니 며느리와 아들은 요양원을 저에게 권하기 시작했습니다. 저에게 다른 선택지가 없었고 제 인생의 마지막 선택지인 요양원이었지요. 아들이 알아본 곳은 월 400만 원을 내야 하는 고급 요양원이었습니다. 제가 받고 있는 연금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었기에 월 180만 원만 내면 되는 저렴한 요양원에 들어갔습니다. 요양원 첫날, 저는 감옥에 들어와 있는 것 같이 답답함을 느꼈어요. 밤 9시면 모든 TV를 꺼야 하고 아침에는 6시에 기상해야 했습니다. 밥 먹는 시간, 운동 시간은 맞춰진 시간에 꼭 해야만 했지요. 그것보다 더 힘든 것은 한 방을 쓰는 영감님의 코 고는 소리는 밤새도록 들렸고 아래층의 치매 할머니는 저녁마다 괴성을 질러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어 일주일 만에 도망치듯 요양원을 나와 다시 아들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집도 요양원도 간병인도 내 삶에 맞는 답은 아니었습니다. 아내가 세상을 떠난 후 아들이 정해놓은 방식으로 살려고 했으니 내가 불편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는 나만의 방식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
평범한 하루 같았던 그날, 저는 새로운 희망을 발견했습니다. 매일 보던 아파트 단지가 달라 보이는 하루였지요. 아파트 안에 있는 경로당의 어르신들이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서로 웃고 떠들며 즐거워하는 모습. 저분들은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 나와 같은 고민을 하고 있지는 않까? 이 생각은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되어 주었습니다. 누군가에게 의지하지 않고 서로 도우며 살면 되겠구나. 나는 불편한 몸을 천천히 움직여 옷을 갈아입은 후 경로당으로 내려갔습니다. 지팡이를 짚고 가는 걸음이니 참으로 오랜 시간을 걸은 느낌이었어요. 하지만 기분은 날아갈 듯 가벼웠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겠다는 기대감과 스스로 답을 찾아보겠다는 의지가 생겼기 때문이지요. 처음 경로당에 들어왔을 때는 어색하기만 했습니다. 하지만 따뜻한 미소로 반갑게 맞아주는 어르신들 덕분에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아니, 어르신이 아니지요. 제 친구들이지요. 그곳에서 만나 가장 친한 친구가 된 박씨 할아버지는 자영업을 크게 했던 사장이었습니다. 또 나보다 3살 어린 동생은 30년 동안 호텔에서 요리를 한 셰프였습니다. 우연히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모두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젊은 시절 그렇게 잘 나가던 사람들도 요양원은 비싸고 간병인은 부담스럽게 여기고 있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찾은 방법은 서로의 재능을 써서 서로를 돕고 살자는 것이었습니다. 각자가 가진 것을 조금씩 보태어 함께 살아가는 방식이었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이런 방식이 가능하긴 할까 하는 의문과 잘 되지 않으면 어쩌지 하는 불안감이 함께 몰려왔어요. 하지만 모두가 함께 용기를 갖고 시작을 해보았고 생각보다 훨씬 편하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셰프 할머니는 매일 점심 식사를 준비해 주었고 김 할아버지는 전기와 수도 설비, 간단한 집수리를 맡아주었습니다. 저는 30여 년간 공무원 경험을 살려 행정 업무와 은행 업무를 돕기 시작했습니다. 각자 연금에서 75만 원씩 모았습니다. 그 돈으로 공동 식사도 하고 필요한 물품 구입도 했습니다. 살아보면 살아볼수록 경제적인 방식이라 느꼈지만 금전적인 것보다 더 큰 혜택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서로에 대한 믿음이 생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점점 더 가족 같은 사이가 되었고 함께 식사하고 함께 운동하고 즐거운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일상이 되고 있었지요. 더 이상 외롭지 않았고 불안하거나 불편하지가 않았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보호자가 되어주고 있거든요. 이것이 바로 제가 찾던 삶의 해답입니다. 남이 정해놓은 길이 아닌 우리만의 특별한 해결책이 되어준 것이지요. 실버촌을 시작한 지 벌써 6개월이 되었네요. 우리는 매일 아침 경로당에서 만나 박 할아버지가 가르쳐주는 스트레칭을 한 후 셰프 할머니의 건강한 아침 식사를 먹습니다. 매주 주말에만 나오는 별식 영양죽은 일주일의 마무리를 든든하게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깜빡이는 형광등과 낡은 전기선은 김 할아버지가 교체를 해주지요. 덕분에 우리의 일상은 안전해졌고 편안해졌습니다. 저는 매주 목요일마다 민원이나 서류 상담 시간을 가집니다. 지역에서 제공하는 복지 서비스 신청도 빠지지 않고 혜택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지요. 실버촌 생활이 1년 정도 지나니 우리 모습을 지켜보던 다른 어르신들도 하나 둘씩 함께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40년간 재봉 경력을 갖고 있는 최할머니는 옷수선이나 이불 수선을 도맡아 주셨고 전직 한의사였던 고 할아버지는 간단한 침술로 통증을 덜어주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부족한 점은 적극적으로 채워주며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픈 사람이 있으면 함께 병원에 다녀오고 무거운 짐이 있으면 함께 들어주고 있습니다. 외롭다 느끼면 친구를 찾아갈 수 있으니 혼자가 아니라는 위로를 받고 살아가고 있지요. 이제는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것이 행복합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나눌지, 어떤 식사를 먹게 될지, 운동을 하며 얼마나 웃을지, 모든 것이 기대되는 것뿐이지요. 자식도 요양원도 간병인들도 해결해 줄 수 없는 것들이 여기에는 참 많이 있습니다. 마음을 나누는 삶의 동반자들과 서로 배려하는 따뜻한 마음, 그리고 함께 같은 고민을 하며 나이 들어간다는 편안함이 있습니다. 실버촌에서 가장 특별한 날은 토요일입니다. 자녀들과 손녀가 찾아오는 날이지요. 아이들이 오면 경로당에 모두가 모이고 아이들의 재롱으로 웃음소리가 가득 찹니다. 우리는 아이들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기도 합니다. 손주들은 우리에게 핸드폰 사용법을 가르쳐주며 함께하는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세대 간의 벽조차 없는 것 같답니다. 아들도 저를 바라보는 눈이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걱정하지 않고 활기차게 살고 있는 제 모습에 안심하는 듯 했습니다. 더 이상 요양원에 가자는 말은 하지 않았고 오히려 우리의 모습을 배우고 싶다고 했습니다.
특히 나와 함께 생활하는 것에 많이 불편함을 느꼈던 며느리는 과일이며 간식거리를 사오며 건강히 지내라는 인사까지 건넸습니다. 우리의 행복한 모습은 입소문을 타고 퍼져나가기 시작했고 구청에서 우리 모습을 지켜보기 시작했습니다. 노인 복지의 새로운 모델이 될 수 있다는 기대를 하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우리는 그런 거창한 의미는 마음에 두고 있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만나는 사람이 가족이 되어주고 기쁨과 슬픔을 나누는 동반자가 되어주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찾은 진정한 행복입니다. 다른 아파트 단지에서도 비슷한 모임이 생기기 시작했고 우리와도 작은 교류를 시작했습니다. 서로가 도움이 되는 관계를 만들고 싶었지만 쉽지만은 않았어요. 전직 방송인이었던 할아버지는 매주 2시간씩 책을 읽어주는 시간을 갖기로 했지만 이런저런 핑계로 시간을 지키지 않아 불만이 쌓여갔고 미용실 경험이 있던 박씨 할머니는 한 달에 한 번씩 헤어를 담당해주기로 하셨는데 자신의 기술이 이렇게 무료로 쓸 기술이 아니라며 3달 만에 그만두었습니다. 자신의 대단하고 다른 사람과는 격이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며 서로를 신뢰하지 못해 생기는 상황이었지요. 이런 경험을 통해 우리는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관계의 성공 여부는 기술이나 지식이 아니라 서로를 향한 진심과 배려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요. 서로를 도우려는 마음이 가장 중요하고 종이로 작성하는 계약서는 금방 깨진다는 것을 경험하고 나니 다시 한번 초심으로 돌아가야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와 같은 삶을 원하는 이웃들에게 조언을 해줍니다. 스스로를 대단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먼저 도우려는 마음을 가져야 하고 서로에 대한 믿음이 없다면 이 관계는 깨질 것이라고 말해줍니다. 한번 어려움을 겪고 나니 오히려 우리 동네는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더 많이 돕고 더 많이 의지하고 있었어요. 서로 돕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법을 스스로 배우고 있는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노인 복지가 아닐까요? 형식적인 제도나 잘 갖춰진 시설이 아닌 사람과 사람 사이의 따뜻한 관계. 우리는 지금도 그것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서로의 습관까지도 알게 되었고, 눈빛만 봐도 어떤 기분인지 느낄 수 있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최 씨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음악을 들으며 공원 산책을 즐기고, 이 할머니는 점심 식사 후 2시에서 3시에 꼭 낮잠을 주무십니다. 서로를 인정하며 원하는 삶을 누리게 배려하고 도움이 필요할 때 먼저 손을 내밀어주는 것이야말로 성공적인 노후 생활의 비결이었습니다.
실버촌 생활 2년이 지난 지금 우리의 삶은 상상할 수 없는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매일 아침이 기다려지고 불안하지 않는 삶. 서로 신뢰하며 애정하는 삶. 이런 꿈 같은 삶을 지금 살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 공동체를 배우러 오는 사람이 많아지고 노인 복지의 새로운 모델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돈으로 해결하려 했던 생각을 버리고 우리만의 삶을 찾아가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찾을 행복의 비결이지요. 함께라 더 행복한 노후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닙니다. 외로울까 걱정하지도 않고요. 여러분도 지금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보세요. 새로운 인연을 만날 준비만 되어 있다면 따뜻한 관계는 만들 수 있답니다. 여러분도 행복한 삶을 꼭 찾아보세요. 다음에는 더 행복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